안녕하세요. 수이차싸기닥이입니다 오늘은 QM6 DJ4륜 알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 차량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QM6 DJ4륜 알리 2017년식 2017년 1월 경유 오토 흰색에 10만 3천 킬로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운전석 시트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운전석 조우석 이렇게 네, 내비게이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키로수 1 0 3천0로 k 구요 크루즈 기능 전동접이식 핸들 열선 스타트 버튼 내비 후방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2 채널 디자 뒷좌 송풍구, 디자 석도 열선 시트 있고요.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파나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엔진룸 휠가 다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QM6 DJ4륜의 알리 차량. 등급도 좋고요 자, 수이차싸기다기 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100% 신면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s 이 e 차싸게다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하이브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권선로3 0 8 5 도이치오토월드 2 1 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락에서 QM6 4륜의 알리 말씀드리면서 성능 기록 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하나 보험사 10만 3,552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qm64 를 알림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 w w 수이차싸게사기 c o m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이차 연신 모델 키로수 가격 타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QM6 0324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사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주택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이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차 수이차 싸게다 2, 3산은 1년 365일 토요일에 룰렛 하나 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QM6 디젤 4는 알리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